먼저 안내 말씀드립니다. 본 내용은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추천하는 것이 아닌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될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식시장 정말 예측 불가의 매력을 뽐내고 있네요. 마치 블라인드 데이트 같달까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거대한 시장의 폭풍이 예고된 가운데 그 속에서 진짜 보석이 될 기업을 찾아 나서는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모두가 아는 그런 뻔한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소수만 눈치채고 있는 진짜 기회죠. 놓치면 정말 아까울 이천이십육 년 핫 아이템. 지금부터 심층 분석 들어갑니다.
지금 온 세상이 AI, AI 하고 있죠. 십구 세기 미국 서부를 휩쓸었던 골드러시가 딱 이랬을 겁니다. 너도 나도 금을 캐러 달려들었죠. 하지만 여러분, 그때 진짜 부자가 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금 캐는 사람들에게 튼튼한 청바지와 삽을 팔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이 AI 골드러시의 진짜 승자는 누가 될까요? 과연 이 시대의 청바지와 삽은 무엇일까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이 거대한 기회의 지도를 어떻게 그려나갈지 로드맵부터 한번 보시죠. 먼저 거대한 AI 슈퍼사이클의 본질을 짚어보고 거기서 발생하는 병목 현상, 즉 CCL 대란의 진실을 파헤칠 겁니다. 그리고 이 기회의 중심에 서 있는 top pick 기업, 두산을 심층 분석하고 마지막으로 리스크 점검과 실전 투자 전략까지 꼼꼼하게 챙겨가겠습니다. 분석의 첫걸음, 바로 AI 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에서 시작합니다. 지금 모두의 시선은 엔비디아의 GPU, 즉 금광에서 금을 캐는 삽에만 쏠려 있습니다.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많은 금을 캐낸들 그거를 시장까지 실어 나를 철로가 없다면 그건 그냥 창고에 쌓인 돌덩이에 불과합니다. 오늘은 모두가 간과하고 있는 바로 그 철로, 이 모든 AI 혁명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인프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철로의 역할을 하는 것, 바로 CCL, 우리말로는 동박 적층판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서 모든 반도체 칩이 올라가는 판, 즉 전자회로의 뼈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I 서버라는 초고성능 슈퍼카가 질주하는 아우토반 도로 그 자체, 아니 우리 몸의 모든 신호를 뇌까지 전달하는 신경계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하겠네요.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이게 없으면 AI 시대는 그냥 시작조차 할 수 없는 그야말로 핵심 중의 핵심 부품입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 CCL 시장에 곧 불어닥칠 공급과 수요의 엄청난 불균형. 다시 말해 이미 시작된 대란의 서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으면서 AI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데, 만약에 말이죠. 이 서버를 만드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필수적인 부품의 공급이 턱없이 부족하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제국의 가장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 드러나는 순간이겠죠.
자, 화면에 보이는 이 표가 정말 모든 걸 말해줍니다. 에스케이증권 리포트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한번 보세요. 대부분의 반도체 기판 관련 소재들은 공급 과잉 상태입니다. 남아 돈다는 거죠. 그런데 딱 두 군데, 바로 AI 서버용 씨씨엘과 그 핵심 원재료인 고성능 유리섬유에만 아주 선명하게 공급 부족이라는 빨간불이 켜져 있습니다. 시장이 이미 정답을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돈의 흐름이 이쪽으로 몰리고 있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이건 그 근본 원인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케이비증권 자료인데요. 씨씨엘의 핵심 재료인 유리섬유를 만드는 일본의 니토보세키라는 기업의 데이터 센터향 매출 추이입니다. 이 그래프 기울기 좀 보세요. 이건 그냥 완만한 성장이 아니죠. 그야말로 수직 상승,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수요가 상상 이상으로 터져나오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한 방이 터집니다. 주요 경쟁사인 일본의 레조낙이 이천이십육 년부터 CCL 제품 가격을 무려 삼십 퍼센트나 올리겠다고 공표한 겁니다. 이건 뭐랄까요? 시장이 그냥 비명을 지르는 겁니다. 나 지금 공급 부족해서 죽겠다. 부르는 게 값이 될 거다. 라고 전 세계에 대고 선전포고를 한 거나 마찬가지죠.
이 모든 상황은 메리츠증권의 이 한 문장으로 완벽하게 정리됩니다. 공급자 우위 시장, 즉 파는 사람이 왕인 시장으로의 전환. 제 이십 년 실전 투자 경험상 한번 이렇게 강력하게 형성된 공급자 우위 시장은 한번 형성되면 최소 이 년에서 삼 년은 지속됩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태풍의 눈에 바로 오늘 우리가 분석할 기업이 떡하니 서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기회의 파도를 누가 온몸으로 맞이하게 될까요? 이제 무대의 막이 올랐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 두산입니다. 이 기업이 어떻게 이 시장의 왕좌를 차지할 수밖에 없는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독점적 경쟁력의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메리츠 증권에서 나온 이 공급망 지도를 한번 보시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두산은 그냥 여러 공급사 중 하나가 아닙니다. AI 시장의 절대 제왕 엔비디아의 차세대 핵심 칩인 비이백에는 심지어 유일한 CCL 공급사입니다.
그 이후에 나올 지비 이백이나 베라루빈 시리즈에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 파트너고요. 이건 그냥 부품 하나 납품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엔비디아의 심장, 그 미래 로드맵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 멀리 내다보면 두산의 지배력은 엔비디아의 차세대 플랫폼 베라루빈에서 더욱 강력해질 전망입니다. 왜냐? 이 베라루빈은 서버 내부에 거미줄처럼 얽혀있던 케이블을 없애버린 cableless 구조거든요. 그럼 신호가 케이블 대신 더 넓어진 회로기판, 즉 CCL 위를 직접 달려야 하는데 거리가 길어질수록 신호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이걸 막아주는 초저 손실 CCL 기술력, 이게 바로 두산의 독보적인 기술이고 경쟁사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깊고 넓은 해자인 셈이죠. 엔비디아의 미래가 두산의 기술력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자, 말은 다 좋습니다. 독점적 지위, 대체 불가 기술력 다 좋은데 그래서 이게 진짜 돈이 되느냐, 가장 정직한 언어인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영업이익률 비교 차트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산의 이익률, 무려 이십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대만의 이엠씨나 중국의 셴이 같은 경쟁사들이 십 퍼센트 중후반대에서 힘겹게 경쟁할 때 혼자 저만치 앞서 나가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기술 격차가 만들어내는 클래스의 차이이자 우리가 부르는 게 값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강력한 가격 결정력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격차는 앞으로 더 무섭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경쟁사들이 여전히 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고군분투할 때 두산은 이천이십육 년에 무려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제조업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경이로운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사들이 이걸 따라잡는다? 글쎄요, 그건 마치 러닝머신 위에서 우사인 볼트를 이기려는 것과 같지 않을까요?
자, 이제 너무 흥분된 마음을 잠시 가라앉히고 리스크 관리자의 모자를 쓸 시간입니다. 우리 같은 실전 투자자는 항상 plan B를 생각해야 하죠. 아무리 좋아 보이는 투자라도 그림자는 항상 존재하니까요. 롤러코스터도 신나게 올라갔으면 내려올 구간도 대비해야죠.
우리가 항상 경계하며 지켜봐야 할 네 가지 핵심 리스크입니다. 첫째, 경쟁사들의 기술 추격. 둘째, 엔비디아라는 단일 고객사에 대한 높은 의존도라는 양날의 검. 셋째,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글로벌 경기 침체라는 거시경제 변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자재 가격 급등 리스크입니다. 이 네 가지는 항상 체크리스트에 올려두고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이겁니다. 이 주식 올라탈 타이밍을 재고 있다면 안전벨트부터 확인하세요. 즉, 전략이 필요합니다. 흥분에 휩쓸려 한 번에 모든 걸 거는 몰빵 투자는 절대 금물입니다. 변동성을 이용해서 인내심을 갖고 분할 매수로 접근하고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한 명확한 손절 라인은 반드시 설정해야 합니다. 이 투자는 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이, 삼 년을 내다보는 긴 마라톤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 분석은 개인적인 상상이나 뇌피셜이 아닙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메리츠, 에스케이, 케이비증권 등 국내외 최고 증권사들의 최신 리포트들을 교차 검증하고 깊이 있게 분석하여 철저히 데이터와 팩트에 기반한 관점을 유지하려 노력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에이아이의 폭발적인 성장은 씨씨엘이라는 핵심 부품의 절대적인 공급 부족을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열한 전쟁터에서 두산은 압도적인 기술적 해자를 바탕으로 사실상의 독점적 지위를 차지하고 있죠. 에이아이의 속도를 결정하는 이 보이지 않는 손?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이 거대한 변화에 올라탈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 준비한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좋은 나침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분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